기도회로 이렇게 갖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 우리가 잠깐 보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같이 자세히 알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같이 읽을까요? 자, <clears throat> 나 주가 기름 부어 세운 고레스 왕에게 말한다. 내가 너의 오른손을 굳게 잡아 열방을 네 앞에 굴복시키고 왕들의 허리띠를 풀어놓겠다. 내가 가는 곳마다 한번 열린 성문은 닫히지 않게 하겠다. 고레스는 들으라. 내가 너보다 앞서 가서 산들을 평지로 만들고 놋의 성문을 부수며 쇠 빗장을 부서뜨리겠다. 안 보이는 곳에 간직된 보화와 감추어둔 보물을 너에게 주겠다. 그때 너는 내가 주인 줄을 알게 될 것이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부른 것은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을 도우려고 함이었다. 네가 비록 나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너에게 영예로운 이름을 준 까닭이 바로 여기에 있다. 나는 주다. 나밖에 다른 이가 없다. 나밖에 다른 신은 없다. 네가 비록 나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는 너에게 필요한 능력을 주겠다. 그렇게 해서 해가 뜨는 곳에서나 해가 지는 곳에서나 나밖에 다른 신이 없음을 사람들이 알게 하겠다. 나는 주다. 나밖에는 다른 이가 없다. 나는 빛도 만들고 어둠도 창조하며 평안도 주고 재앙도 일으킨다. 나 주가 이 모든 일을 안다. 너 하늘아 위에서부터 의를 내리되 비처럼 쏟아지게 하여라. 너 창공아 의를 부어 내려라. 땅아 너를 열려서 구원이 성나게 하고 공의가 움트게 하여라. 나 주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다. 질그릇 가운데서 작은 한 조각이 지나지 않으면서 자기를 지은 이와 다투는 자에게는 화가 닥칠 것이다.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도대체 무엇을 만들고 있는 거냐 하고 말할 수 있겠느냐? 내가 만든 것이 너에게 그에게는 손이 있으나 마나하다 말할 수 있겠느냐? 아버지에게 말하기를 나를 자식이라고 낳았습니까 하는 자와 자기 어머니에게 무슨 해산의 고통을 했다는 겁니까 하고 말하는 자식에게 화가 닥칠 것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낳은 자녀를 두고 너희가 나에게 감히 물려하느냐? 내가 한 일을 너희에게 감히 알려하느냐?
바로 내가 친히 이 땅을 만들었으며 바로 내가 그 위에 인류를 창조하였다. 내가 손수 하늘을 폈으며 그 모든 별에게 명령을 내렸다. 바로 내가 그를 의의 도구로 일으켰으니 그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겠다. 그가 나의 도성을 재건하고 포로된 나의 백성을 대가도 없이 보상도 받지 않고 놓아줄 것이다. 만군의 주님이 하신 말씀이다. 아멘. 오늘 합력해서 선을 이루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아는 그 중국의 손자병법이라는 책이 있죠. 거기에 오월 동주라는 이 말이 나옵니다. 원수였던 오나라와 월나라 사람이 어느 날 같은 배를 타게 됩니다. 그런데 풍랑이 일어서 죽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원수 같은 이 두 사람이 그 안에서 서로 살려고 힘을 합치고 그랬다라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야기입니다. 어, 결코 연합할 수 없는 그런 사이라도 배가 이렇게 부서지고 파손할 위기에서는 서로 단합하고 하나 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은 이 감정의 골, 우리는 더 큰 목적 아래에서 함께 합력해야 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오늘 말씀은 페르시아 황제 고레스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성경을 읽다 보면 이 사람이 또 일반 세계 역사에도 키루스 이 세라고 등장하는데 어마어마한 제국을 이렇게 다스렸던 황제이고 군주입니다. 어떻게 갑자기 이 사람이 나타나서 이런 엄청난 제국을 이끌 수 있게 있었을까라고 많이 궁금했는데 성경을 읽어보니까 아하, 따라서 아하, 하나님이 하셨군요. 네, 하나님께서 분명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 키루스 이 세, 고레스 이 황제를 세워서 어? 어떤 일을 하나님이 준비하셨다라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은 이방의 왕이고 이스라엘과 아무 상관없는 왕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때요? 페르시아로, 페르시아에서 포로 생활할 때, 그리고 이스라엘이 기간이 차서 돌아올 때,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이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고 주변의 모든 왕들이 감히 건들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셨다라는 거죠. 이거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왕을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러한 놀라운, 아, 모든 세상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나라를 세우시기도 하고 또 일으키시기도 하고 또 가라앉게도 하시고 사람이 낫고 일어서고 눕도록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 성경에 보면은 이 고레스를 누구라고 하냐면 내가 기름 부어 세운 자라고 말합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 기름 붓다라는 것은 민수기나 또 사무엘상을 보면은 제사장이나 이스라엘의 왕들을 세울 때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별하여서 세울 때 하는 그러한 예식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이 돼요? 페르시아는 이방, 이방 나라입니다. 그 이방 나라 왕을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셨다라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이것 때문에 또 이스라엘 안에, 유다 족속 안에 이 일을 두고 굉장히 불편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기름 부은 왕은 오직 이스라엘에서만 가능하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되 나에 맞춰서, 내게 맞춰서 내 맞춤 하나님으로 생각할 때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미안하고 죄송한 일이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이 나의 폼보다 비교할 수 없고 측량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세계에 그 세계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이 고레스 왕에게 놀라운 권세를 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었지만은 여러분, 감히 누가 너를 대적하지 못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러죠? 그 나라에 힘을 주신 이유는 목적이 뭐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이스라엘을 돕기 위해서 그렇게 이 나라와 이 왕을 세웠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지식으로는 하나 될 수 없는 그런 관계입니다. 오월동주 이야기했죠. 오나라와 월나라 사람이 원수 관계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자기 민족을 잡아간 그런 나라들 아닙니까? 원수 관계인데 하나님은 그런 원수 관계에, 그런 관계 안에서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그 놀라운 신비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음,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부른 것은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을 따라서 도우려고 한다. 아멘.
온 세계가 왜 존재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그 일을 하는 주인공이 누구예요? 이제 앉아 계신 저와 여러분들이죠. 세상 역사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그러한 일이고 역사입니다. 히스토리가 역사잖아요. His가 뭐예요? 누구예요? 주님이시고 하나님이시죠. 그분의 역사, 그게 세계의 역사예요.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를 너무 여러분 동떨어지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큰 나라 안에 세상 나라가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큰 세계, 큰 나라에서 살고 있다. 큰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음. 오늘 제가 이 본문 말씀을 준비한 이유는 이제 우리 새로운예마본교회가 이제 여름 사역의 시즌이 왔습니다. 또 얼마 있으면 겨울 캠프를 준비합니다. 오늘 나댑의 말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수 관계였던 사마리아인이 유대인을 돕고 있습니다. 하나 될 수 없는 관계입니다. 근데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아멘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어떤 순간에도 어떤 누구와도 우리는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마음이 돼야 됩니다. 그런 자를 하나님이 그냥 막 쓰십니다. 좀 뭐 좀 일 좀 시키려고 하고 뭐 좀 맡기려고 하면은 이유를 대고 토를 달고 시간이 있다 없다, 돈이 있다 없다, 바쁘다 핑계하고 자기 마음이 아직 준비가 안 됐는지, 하나님께서 일을 시키시면 그 일을 하는 것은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온갖 핑계를 다 대면서 여러분 그것을 하지 않으려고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의 기쁨에 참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언제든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데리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 놀라운 일들을 하는 현장에 저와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이죠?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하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내 선택이 아닌 하나님의 선택을 더 우선하길 바랍니다. 그게 순종입니다. 여러분. 말을 듣고 예 하는 게 순종이 아니라 듣고 마음이 움직여서 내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종의 모습으로 손을 들고 일을 맡겨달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순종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각자의 환경에 예측하지 못한 만남들이 많습니다. 불편하죠. 익숙하지 않죠. 예기치 않는 일들은. 그런데 그런 순간순간들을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런 시간이다라고 마음을 한번 열어보시길 바랍니다. 아멘이죠. 새로운 삶의 열매들이 거두어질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보다 먼저 결론을 내려서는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하나님은 환경을 초월하고 시간을 초월하고 공간을 초월하고 시대를 초월하여서 일하십니다. 고레스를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시고 또 고레스 보호를 받지 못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돌아오는 중에 아마 몰살당하였을 것입니다. 그 칙령을 써주잖아요. 그 누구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하지 못하도록. 어떻게 이런 일이 있습니까? 어떻게 이방 황제를, 이방 땅의 그 황제가 이런 일을 하냐 이 말이죠. 그가 착해서? 아닙니다. 그는 세계 역사에 보면 한편으로 보면 엄청나게 잔인합니다. 왜? 많은 나라를 정복했기 때문에. 유독 이스라엘에게 이런 선을 베푸는 것은 그 원인, 그 뿌리, 근거는 하나님이 주신 마음입니다. 아멘이죠. 그 악한 자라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부족하게 느껴지고 오늘 잠이 오지만 이제 그만 자고 이제 <laughs> 기도할 때가 됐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 하나 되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런 기도하는 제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유월 어, 성령충만 기도회는 첫 번째 우리가 기도해야 될 주제는 어, 나도 중요하지만은 내 자녀들이 중요합니다. 어제 백십 년 된 어, 교회를 다녀왔습니다. 거기서 뭐 가고 싶어서 간 건 아니고 목사님들을 만나러 갔다가 그 교회에서 만나는 장소가 됐습니다. 나주 영산포 지역에 있는 교회인데 예배당도 정말 멋지게 잘 지어놨어요. 한 오륙백 명 정도 들어가는. 근데 목사님이 이제 교회 담임 목사로 오신 지 육 개월 되셨대요.
그런데 어, 장로님들과 성도님들에게 교회의 상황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어, 건축하고 한 이십 년이 됐는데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예요. 그대로. 변화가 없어요. 음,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그 앞에 있던 전임자 목사님이 어, 칠 년인가 십이 년을 하고 조용하게 다른 지역으로 가셔버렸대요. 음. 싸울 필요는 없겠다. 그런데 이곳에서 내가 무슨 일을 하려고 하는데 도저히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용하게 있다가 다른 지역으로 가버렸어요. 이 목사님이, 젊은 목사님이 갑작스럽게 오게 되었어요. 저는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우리 성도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신앙의 역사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유대인의 역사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과 어떤 시간 속에 있는가, 그게 더 중요합니다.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이면 그 교회의 성도님들 삼분의 이는 다 없어지셔, 다 사라지셔. 저 하나님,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여러분들이 쉽게 말하는 천국으로 다 가셔버릴 거예요. 젊은 사람들도 없어요. 그래서 서울에 우리 이 목사님과 제가 앞으로 그곳 목사님께서 어떤 사역을 하면 좋겠다, 언제 시작하면 좋겠다, 이것을 코칭도 해드리고 권면도 해드리고 왔어요. 그리고 겨울에 어른들은 변하는 게 어렵습니다. 서울에 우리 이 목사님은 어떤 식으로까지 이야기하냐면 교회 안에 <laughs> 죄송하지만 장로님, 권사님들은 오해하지 마세요. 존재하시는 것만 해도 죄입니다라고 그 정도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냥 농담으로. 가운데 앉지 마시고 이렇게 겸손하게 옆에 앉으시라는 거예요. 이렇게 잘 앉고 계세요. 여기는 젊은이만 앉으라는 거예요. 그래야 교회의 미래가 있고 삼십 대, 사십 대 젊은 분들이 와서 어, 근데 다, 다 흰머리 소녀, 흰머리 청년들만 다 앉아 계시면 어떻게 되세요? 종로의 어떤 교회는 제가 사진을 봤는데 성도님들 기본 연령이 그 교회도 그래요. 기본 연령이 가장, 어? 가장 젊으신 세대가 육십오 세래요.
대부분 팔십 세가 다 넘었대요. 그런데 훌륭하시죠. 그 교회가 백십 년 동안 오기까지 얼마나 헌신하고 충성했겠습니까? 그 귀합니다, 여러분. 근데 그 역사가 추억의 역사가 돼서는 안 된다. 아, 우리가 이 예배당 지을 때 이런 고생해서 은행에 대출 내서 이렇게 내 헌금해가지고 했어. 훌륭하고 기억될 만하고 칭찬받을 만한 일이죠. 그런데 지금은 어느 시간으로 가야 되냐면 내 품 안에 있는 내 손주, 내 자녀들이 그 헌신의 자리를 여러분 거기에 서 있어야 돼요. 이제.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후에 이, 이곳에 앉아있는 우리 학생들, 우리 청년들이 이 교회를 주도적으로 이끌고 가야 돼요. 앞으로 많은 새로운 사람들이 올 수 있어요. 우리는 무명자라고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밖에서 많은 교회 목사님들이 우리 교회를 생각하고 있고 부러워하고 있고 알고 있어요. 온 성도들이 사역하는 교회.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른들이 양보해 주시고 오늘도 다 평소에도 다 청년들 또 학생들 찬양을 부르잖아요. 잘 이해 안 되잖아요. 빠르잖아요. 시끄럽잖아요. 그런데 이, 이 학생들이 대산을 넘어 은혜스럽긴 하죠. 저도 은혜스러워요. 그런데 이 학생들이 어떻게 잠자자 잠자 코 골고 자자 눈 감고 자자 완전히 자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대전의 두산제일교회 거기도 청년들만 이천 명, 삼천 명이 돼요. 어른들은 한 천 명밖에 안 돼요. 근데 찬양 폰티가 맨날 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막 이런 말 랩 찬양하고 막 아, 제발 좀 찬송가 좀 부르게 해달라고 그렇게 부탁하고 요청해도 이 인도자가 안 들어줘, 말을 안 들어줘요. 왜 그러겠어요? 지금 세대도 중요하지만은 다음 세대, 다음 예배자들이 계속 세워져야 돼요.
교회가 십 년만 있고 이십 년만 있고 문을 닫아서는 안 되잖아요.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의 교회는 든든히 서서 수많은 영혼들을 계속해서 여러분 구원시켜야 돼요. 할렐루야. 그러려면 여러분 교회 에너지, 영적 힘은 계속 끊이지 않고 연결이 돼야 돼요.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청년들, 사역 열심히 하는, 하지 않는 청년들 여러분 마음을 고쳐먹고 정말 함께 동역해야 돼요. 아멘이죠. 그래서 나를 통하여서 한 영혼이 주님 만나고, 그게 여러분 가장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함께 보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 아멘. 오늘 이런 주제를 가지고 찬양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찬양팀 나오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성령 충만 기도회, 유월 기도회는 성령 충만 기도회로 갖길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학생들을 축복합니다. 또 하나님 우리 교회 안에 어르신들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느 교회가 하나님 이 팔십 어르신과 하나님 이 어린 십 대 학생들, 자녀들이, 손주들이 함께 이 자리에서 예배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과 같이 고레스를 세우신 하나님, 기름 부어 세우신 하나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우리 공동체 안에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아멘.
네.
찬양하면서 기도하도록.